네, 안녕하세요. 임성일입니다. 올해 7월에 방송되었던 EBS 세계테마기행 이탈리아 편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이제 투어를 진행하는 현업 가이드다 보니 답변을 제대로 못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답변을 드리기 위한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이 방송 보시면 많은 궁금증이 해결되실 겁니다. 함께 가시죠. Andiamo. 네, 우리 첫 번째 방송에서 이제 나왔던 장소가 포로 로마노라는 로마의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전망대였습니다. 그래서 피아짜 델 캄피돌리오를 검색하고 가시면 이렇게 아름답게 포로 로마노를 직접 입장하시고 보셔도 좋지만 시간이 없다면 이제 이 캄피돌리오 언덕에서 내려다 보시면 됩니다. 방송 일정 때문에 저희는 이제 낮에 촬영을 했지만 사실은 여기는 해질녘, 요즘 같으면 한 5시쯤에 가시면 황혼에 물든 아름다운 로마를 볼 수 있는 장소니 저장해 놓으시고요. 여기에서 또 이제 다 붙어 있습니다. 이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거대한 조각상. 원래 이 전체가 아니라 발이랑 손이랑 이제 이렇게 발굴이 되었는데 그걸 이제 복원해서 만든 조각상. 이게 올해 연말 내년 초까지만 전시될 예정이니까 함께 가서 보시면 2000년 전 로마를 또 상상할 수 있는 매력적인 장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조각상 바라보시고 오른쪽에 무료 화장실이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네, 그리고 콜로세움 제가 설명하는 장소가 바로 이제 이쪽인데요. 원래는 제가 좋아하는 곳이 몬테 오피오라는 언덕인데 거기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촬영은 좀 밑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콜로세움 전체를 내려다 보시고 좀 이 사진을 찍으실 분들은 자르디네토, 작은 정원이라는 뜻입니다. 몬테 오피오 쪽으로 구글 검색해서 가시면 좀 멋있는 사진을 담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식당, 여기는 또 방송에 나와서 너무 유명해지면 어쩌나 하는 좀 걱정으로 이제 촬영을 했던 곳인데 라 깜파나라는 식당이고 1518년에 오픈한 500년이 넘은 식당입니다. 너무 유명한 화가들 까라바조라든지 그 이후에 베르니니 같은 많은 사람들이 이 식당에서 밥을 먹었다는 기록도 있고요. 실제로는 이것보다 더 오래 전인 1450년경에 문을 열었다라는 문헌도 있습니다. 그래서 콜럼버스가 신대륙 발견하기 전에 오픈한 식당이고요. 예, 속꼬리입니다. 예, coda alla vaccinara. 로마 가시면 한 번쯤 드시면 좋을 법한 피자 파스타에 질리신 분들께 추천하는 한국 사람 입맛에 맞는 토마토 소스의 속꼬리찜 요리 있고요. 제가 전체 음식으로 먹었던 게 이제 좀 노란색의 fiori di zucca, 호박꽃 안에 이제 엔초비라든지 모짜렐라를 넣고 튀겨낸 맛있는 음식이 있고요. 그 아래쪽에 이제 이 carciofi, artichoke죠. Carciofi alla giudia라고 해서 유대인 스타일로 튀긴 카르초피 요리도 있습니다. 이게 카르초피가 로마 스타일은 이제 좀 쪄서 주는 거고요. 이 더 바삭하게 드실 것 같으면 유대인 giudia 스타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방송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성당인데 바실리카 산티 조바니의 파울로 성당인데 콜로세움 가신 김에 걸어갈 수 있거든요. 이 성당 멋있죠. 이렇게 샹들리에가 물론 5유로 비싸긴 한데 그걸 넣어야 불이 켜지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꼭 안 넣으셔도 됩니다. 누군가가 넣게 돼 있거든요. 넣으면 아름답게 이렇게 불이 켜지는 로마의 또 숨은 명소니까 이런 곳들, 다른 사람 가는 곳 말고 나만의 좀 로마를 찾고 싶은 분들에게는 아주 추천하는 명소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아말피로 이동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말피는 뭐 여행자들이 많이 가시니까 특별하게 소개하지 않을 건데, 여기 이제 센티에로 델리 데이라고 신들의 산책로가 아말피 해안도로 위쪽에 있는 산에 이렇게 보메라노, 노첼레, 포지타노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포지타노 마을에서 한 3,000개의 계단을 걸어 올라가셔야 코스가 시작되는데, 포지타노 쪽에서 올라가면 되게 힘드니까 보메라노 쪽에서 이렇게 노첼레를 거쳐서 거기에서 포지타노로 내려가는 코스가 이게 이제 천천히 하루 정도 걸리는데요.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강추합니다. 그러니까 이 해안가의 아름다운 풍경도 좋지만 그 높은 산에서 여러분 좋아하시는 아말피, 포지타노 같은 이 남부의 이국적인 마을을 내려다볼 수 있고, 무엇보다 아직 관광객이 많이 없거든요. 제가 여기서 촬영한다고 저희는 반만 갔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한국도 커플이 <laughs> 여기 자기 이탈리아 이 동료 한 명이 추천해줘서 왔다고 해서 보메라노에서 포지타노까지 걸어간다고 왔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또 숨은 명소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추천하는 곳이니까 여기 한번 이렇게 멀리서 이제 포지타노가 보이고요. 저는 이제 이 중간에 있는 수도원까지 내려가 촬영을 했는데, 수도원 내려가는 길이 좀 가팔라요. 가파르긴 한데 뭐 워낙 view가 좋고 하니 뭐 체력에 자신 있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아말피에서 보메라노라는 곳까지 가는 마을버스가 있어요. 거기 내리시면 이정표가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뭐 포지타노 보이는 정도까지 갔다가 돌아오시는 코스가 초보자들도 할 수 있는 코스고, 저처럼 이제 좀 멋있는 그림을 담겠다 하시면 내려가다가 이제 그 산 도미니코 수도회 이정표가 있거든요. 그거 이제 길이 가팔라요. 가파른데 한 30분 내려갔다가 30분 올라오셔야 되는데 뭐 view는 기가 막히고요. 그 수도원에서 이제 더 내려가시면 프라이아노라는 마을까지 갈 수 있습니다. 요즘 검색해 보시면 신들의 산책로 관련해서 영상이나 이 글들이 많이 있으니까 남들 가는 뻔한 포지타노 아말피만 보지 마시고 좀 조용하게 트레킹하면서 이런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포지타노 마을이죠. 이 마을에 대해서는 제가 뭐 더 이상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이 포지타노에서 이제 제가 식당 한 곳을 소개해 드렸거든요. 이것도 제가 로마 살 때 꽁꽁 숨겨놓은 식당인데 요즘은 뭐 인터넷에 많이 유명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소개를 했습니다. 이 포지타노에서 걸어갈 수는 없고 여기에서 이제 배 타고 한 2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숨어 있는 작은 식당입니다. 페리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1인당 왕복하면 돈이 한 3, 40유로 들어요.
4, 50유로 정도 들겠네요. 드는데 여기 식당 가는 배가 무료니까요. 그냥 식당 가는 배 타고 구경하고 또 즐기시고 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리스토란테 다 아돌포라는 곳인데 여기 구글에 검색하시면 예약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지금 검색하시면 임시 휴업으로 나올 겁니다. 이 식당은 8월 중순 정도까지 날씨가 좋을 때만 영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약을 꼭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포지타노 선착장에 딱 서 계시면 리스토란테 다 아돌포라는 배가 왔다 갔다 해요. 배는 이제 한 10시부터 왔다 갔다 하는데 미리 들어가셔서 해수욕하고 노시다가 식사하시고 또 배를 타고 나오시면 됩니다. 데일리로 오시는 분들에게 적합하지 않고요. 포지타노나 아말피 쪽에서 1박 이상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내리시면 뭐 식당 건물이 있고 이런 건 아니고 이렇게 천막 쳐놓고 이제 썬베드 깔아놓고 영업하는 그런 이제 숨은 식당입니다. 식당 분위기는 굉장히 좀 활발하고 좋습니다. 네, 여기 가끔 막 상의 탈의하고 <laughs> 식사하시는 <laughs> 여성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약간 자유로운 분위기의 식당입니다. 이뻐요. 우리 밥 먹고 이렇게 누워있다가 수영하고 또 시원한 거 한잔 마시고 하면서 하루쯤은 dolce far niente, 아무것도 하지 않음의 달콤함들을 누리시면서 이탈리아식으로 휴가를 보낼 수 있는 명소입니다. 그리고 나폴리로 제가 넘어갔죠. 그랑카페 감브리니우스라는 곳이 있는데 이탈리아를 통틀어서 이제 가장 좀 진하고 극적인 에스프레소를 드실 수 있는 것입니다. 거기 가시면 카페 스트라파차토라고요. 막 거칠게 휘저어서 만든 커피가 있는데 이거 되게 중독성 있고 맛있어요. 아직 가격도 한 2유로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많이 비싸지 않으니까 네, 앉아서 드시면 비쌉니다. 서서 이제 양이 많지 않으니까 가볍게 한 잔 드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네, 제가 했던 것처럼 소스페소 문화를 느껴보고 싶은 분들은 그 소스페소가 이 커피를 못 마시는 좀 가난한 이 노숙자라든지 부랑인을 위해서 커피값을 먼저 내어주는 문화거든요. 왜냐하면 이탈리아에서는 커피를 마시지 않으면 하루를 시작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교도소에서 이 독방에 있는 수감자들도 커피를 마실 수 있는 모카포트를 제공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다른 사람 커피값을 내어주는 문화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체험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폴리는 누가 뭐래도 또 축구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축구의 도시, 마라도나가 전성기를 보냈던 곳인데 여기 비아 트리니타 델리 스파뇰리라는 곳, 이 구글 지도로 여기 검색하게 가시면 김민재 선수, 네, 딱 1년을 뛰었지만 이 1년의 임팩트가 너무 강했고요. 33년 만에 나폴리에게 다시 우승컵을 가져다 준 선수죠. 그 선수의 벽화. 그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그렇게 뛰어도 벽화 같은 게 없거든요. 근데 김민재는 벽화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나폴리 가신 김에 한번 같이 보시면 좋죠. 또 여기가 또 맛있는 식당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겸사겸사 방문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나폴리 가시면 제가 너무 추천하는 이 박물관 소성당이 산세베로라는 곳이거든요. 여기 가시면 크리스토 벨라토라고 베일을 쓴 그리스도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 시신을 덮은 베일, 그 베일까지 조각입니다. 그래서 이탈리아에서 제가 봤던 조각 중에 가장 충격적인 작품이었습니다. 근데 요즘 이게 또 이제 인기가 많아가지고 예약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폴리를 방문하시겠다고 이제 계획을 세우시면 꼭 이거 먼저 예약을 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폴리 근교에 또 이 극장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버려진 극장이고 우연히 그 경비행기 타고 지나가다가 2000년도에 발견된, 산불 때문에 발견된 곳이거든요. 그전에는 여기에 극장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laughs> 그래서 산불 나가지고 극장의 형태가 드러났던. 여기는 대중교통으로는 갈 수 없고요. 피에트라 바이아노 템피오 있거든요. 구글로 검색하시면 이 극장까지는 차를 타고 못 가고요. 극장 근처에 그냥 길에 주차를 하시고 걸어 올라가셔야 되는데 아직 입장료 받는 것도 없고요. 관리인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폐허, 버려진 유적에 대한 로망이 있고 이 로마의 문명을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또 매력을 느끼실 만한 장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폴리 근교에 또 소개해드렸던 곳이 포추올리거든요. 성경에 보디홀이라고 나오는 곳인데 여기가 사도 바울이 또 전도 여행 중 로마로 들어오기 위해서 배를 탔던, 로마로 들어오기 위해서 배를 타고 왔는데요. 그때 이제 사도 바울이 마지막 항해를 했던 도시, 항구가 바로 이 포추올리입니다. 여기에서 식당을 방문했는데 이 식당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어요. 일 트리토네라고 제가 또 숨겨놓은 보석 같은 식당입니다. 이 포추올리가 나폴리에서 기차 타고 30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리고 포추올리에서 배를 타면 또 멋있는 프로치다라는 섬이 있습니다. 거기가 영화 일 포스티노의 배경이기도 하거든요. 섬도 알록달록하고 너무 이뻐요. 방송 촬영을 다 했는데 편집된 섬입니다. 그래서 뭐 카프리, 뭐 이스키아 같은 섬도 많이 가시지만 저는 프로치다도 충분히 좋다고 소개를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 섬과 돌아오시는 길에 이제 일 트리토네에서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뭐 올랐는지 모르겠지만 35유로에 이제 삼촌이 그냥 그날 그날 잡힌 좋은 해산물로 음식을 차려주는 곳입니다. 로마 근교에서 1박 했는데 빌라 토지라는 곳에서 1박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로마의 부유한 가문이 살던 빌라를 한국 분인 부부가 이걸 이제 구매해서 꾸며가지고 숙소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 코로나 기간에 또 이걸 사셔가지고 정말 고생도 많이 하셨고 이 모든 게 그 사장님 부부의 손길이 담겨 있는 정말 매력적인 빌라거든요. 이런 것들을 저희가 무슨 광고로 뭐 돈을 받거나 숙소로 후원받고 촬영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냥 저희가 숙박비까지 다 내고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로마 근교의 브라차노라고 톰 크루즈가 결혼식 했던 그 동네입니다. 숙소가 정말 매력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런 로마의 귀족이 된 듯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숙소니까 자동차 여행하시는 분들 혹시 아니라도 그 로마 근교에 이런 곳에서 좀 한 2, 3일 정도 푹 쉬었다 가고 싶은 분들께는 아주 추천합니다. 그리고 돌로미티에 제가 이 장면을 찍었던 장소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여기 파소셀라라고 한국 분들은 이제 보통 돌로미티 하면 뜨레치메라든지 오르티세이 쪽에 있는 산이죠. 알페디 시우시, 세체다를 많이 가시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파소셀라 이쪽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셀라 고갯길이란 뜻이고 이 근처에 사소룽고, 지금 보고 있는 산 사소룽고부터 시작해서 사스포르도이 그런 멋있는 산들을 다 볼 수 있는 곳이니까 이 돌로미티 여행하실 때 이 파소셀라 쪽도 한번 여러분 기억하셨다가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말체시네라는 마을을 저희가 촬영을 했습니다. 이 가르다라는 호수죠. 밀라노 위에 있는 꼬모보다는 비교적 덜 유명하지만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호수고요. 이탈리아에서 가장 큰 호수입니다. 지난번 편에는 레몬 마을을 소개해드렸고요. 이번 편에는 그 맞은편에 있는 말체시네라는 고즈넉한 호수 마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스칼리제로 가문의 성, 이게 배경도 되게 멋있는 곳이니까 이런 소도시 여행 좋아하는 분들은 한번 가르다 호수를 차 타고 한 바퀴 도시면 한 3시간 걸리거든요. 밥 먹고 쉬었다 하시면 하루 정도 잡으시면 되는데 그 호수 주변에 이쁜 소도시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번잡한 이 유명한 관광지는 싫다 하시는 분들, 가르다에 있는 또 유명한 시르미오네 같은 그런 곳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소도시를 찾아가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방송에서는 안 나왔지만 이 마을에서 케이블카 타고 몬테 발도라는 산에 올라갈 수 있거든요. 방송에 나왔네요. 2024년도 세계 테마 기행에 나온 그 산입니다. 그래서 이 케이블카가 360도 돌아가면서 올라가는 또 재미도 있으니까 이곳까지 한데 묶어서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탈리아 이 서쪽 그리고 북쪽에 있는 체르비니아라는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이 밀라노에서 이제 차로 갈 수 있는 곳인데 제 뒤쪽에 보이는 이곳이 이제 여러분 아시는 마터호른이라는 산입니다. 제가 이날 아침부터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요, 체르비니아에서 시작해서 마터호른 얼굴 정면을 보고 그리고 체르마트까지 넘어가는 일정이었거든요. 그래서 비행기를 제외하고는 가장 높이 날아서 국경을 건너는 그런 또 재미난 여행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오픈된 지 얼마 안 됐어요. 2022년도에 완성된 케이블카이기 때문에 아직은 많은 여행자들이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거 좋아하는 분들께는 소개해드립니다. 물론 체르비니아가 이제 대중교통으로 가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차로 많이 가시는 체르마트에서 반대로 이제 한번 갔다가 오셔도 됩니다. 이거는 뭐 자유롭게 하셔도 되고, 마을 끝에서 끝까지 가는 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니까 꼭 그렇게 저처럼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시간이 많이 없는 여행자들은 체르비니아에서 이제 그렇게 쭉쭉 가셔가지고 요 슈테크라는 곳이 있죠. 여기에서 보는 체르마트가 가장 저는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까지 가셨다가 돌아오셔도 되고, 시간이 있으면 그냥 체르마트까지 가셔가지고 1박하고 다시 돌아오셔도 됩니다. 반대로 여행자들이 많이 가는 체르마트에서 출발하실 분들은 체르마트에서 이탈리아 국경을 지나서 테스타 그리치아, 회색 머리라고 번역할 수 있겠네요. 회색 봉우리까지 보시고 다시 돌아오셔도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의 시간과 여행 일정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마터호른 알파인 크로싱이라고 해서 케이블카를 타고 국경을 건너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슈테크라는 정류장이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피라미드처럼 마터호른의 삼각형 모양이 가장 완벽하게 보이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터호른에서 제가 1박 했던 숙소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여기 view가 너무 좋다고. 이 숙소는 안 비쌉니다. 다만 마을에서 좀 끝에 있기 때문에 발품을 파셔야 되지만, 이게 스위스는 물가가 너무 비싼 동네죠. 비싸고 좋은 데는 많습니다만은 여기는 많이 안 비싸고 좋은 데니까 한국 여행자분들 여행하실 때 참고하시라고 제가 제 돈 많이 쓰고 다녔던 또 그런 노하우 엑기스를 공개합니다. 여기 플라테우 로사라는 곳이거든요. 플라테우 로사 호텔인데 호텔 규모가 크진 않은데 그냥 아담하고요. 무엇보다 그냥 체르마트를 가는 이유는 마터호른을 보기 위해서잖아요. 창가 쪽 방을 선택하시면 마터호른의 아침과 점심과 밤 모두를 즐길 수 있으니까 그 여행의 목적이 아직 충실한 그런 호텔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편에서 제가 토스카나 여행을 했습니다. 그 토스카나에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초록색 올드 카를 타고 이렇게 여행을 했었는데요. <laughs> 이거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빈티지 여행, 이 피엔자라는 마을 옆에 여기가 이제 가게 상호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하는 집 아닙니다. 빈티지 투어라고 이제 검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 조그만 오토바이라든지 오래된 빈티지 카들을 빌릴 수 있는데, 이제 운전을 좀 하신다면 오토바이보다는 그냥 이제 빈티지 카를 타고 다니는 게 더 안전하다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수동 운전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오토는 없거든요. 그래서 수동 운전을 못 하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쳐다도 보지 마시고요. 수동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빌리는데 가격이 안 비싸요. 하루 한 100유로 정도밖에 안 합니다. 올드 카가 100유로 정도의 기름값 추가로 한 150유로 넉넉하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대여할 수 있으니까 이런 또 색다른 여행을 좋아하는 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 올드 카를 타고 갔던 성당인데 여기 사이프러스 나무길 너무 이쁘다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산 비아지오 차 타고 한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 영화 트와일라잇의 촬영지 몬테풀치아노 마을 아래쪽에 있는 성당이니까 이곳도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그 토스카나 농가에 초대받는 컨셉으로 촬영을 했는데 상미님이라고요. 토스카나에 시집 오신 분의 시댁이거든요. 그래서 이 농가에서 이렇게 식사하는 장면. 네, 이분 인스타그램이거든요. 토스카나 스토리라는 인스타그램 운영하고 계시고 지인들, 친구들 이렇게 불러가지고 같이 식사도 하고 이 토스카나의 농가 체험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인스타그램으로 이제 들어가면 잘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먹었던 고기가 그냥 방송 중에 제가 오버한 게 아니라 정말 최고였습니다. 그리고 뭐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요. 이 방송에 안 나왔지만 여기가 제가 갔을 때가 이제 5월 말이죠. 5월 말이었는데, 6월 초였다. 6월 초였는데 반딧불이요. 포도나무 사이로 반딧불. 제가 시골 출신이라서 반딧불은 많이 봤는데, 이렇게 이 반딧불이가 <laughs> 이 떼거지로 다니는 건 처음 봤습니다. 네, 식사 중에 저 멀리서 막 그 반딧불에 반짝반짝하는 그 분위기 지금 생각해도 되게 행복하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침에 제가 좀 산책을 했거든요. 카펠라 델라 마돈나 디 비탈레타라는 곳인데 이렇게 조그만 성당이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토스카나에서 산책을 하신다 그러면 이 소성당을 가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안개 낀 그 발도르차 평원을 걸으시면 분명히 행복해지실 겁니다. 여기 매력적인 곳이니까 한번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바치아 디 산 갈가노, 산 갈가노 수도원을 다녀왔죠. 그래서 여기 지진 때문에 천장이 무너진 수도원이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데 폐허마저도 또 아름다운 곳이 이탈리아죠. 매력적인 명소고요. 여기 또 가시면 이 몬테시에피라는 예배당이 있는데 여기 갈가노라는 중세 기사가 참회하는 마음으로 여기 자신의 검을 꽂아 놨고요. 지금도 그 검이 <laughs> 남아 있습니다. 엑스칼리버의 그런 이야기처럼 잘 남아 있으니까 이런 곳들도 방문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촬영 장소죠. 제가 토스카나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소도시가 피틸리아노거든요. 여기 보통 여행자들이 사투르니아 온천까지 묶어서 많이 다닙니다. 그래서 피틸리아노라는 소도시, 이게 되게 이쁘죠? 중세의 이런 마을들이 잘 남아 있습니다. 피틸리아노는 기원전 로마 이전에 에트루리아 사람들이 만든 도시고 그 위에 로마가 도시를 만들었고 중세 도시가 만들어지면서 문명이 겹겹이 쌓여있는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근데 여기 피틸리아노만 보지 마시고 그 아래쪽에 그 에트루리아인들이, 그 고대인들이 바위를 파서 만든 길이 있습니다. 아직도 학자들이 이 길의 목적이 정확하게 무엇이냐, 왜 이렇게 동굴을 파서 길을 만들었냐 알려져 있지 않지만 매력적인 곳이거든요. 그래서 비아 까바라고 검색하시면 도시 주변에 그런 길들이 있으니까 그거 가볍게 한번, 물론 이제 좀 사람이 아무도 없고 음침해서 무서워하실 수도 있겠지만 안전한 곳이니까 가볍게 한번 걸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로마 이전의 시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 고대 길들을 따라 걷는 겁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이 토스카나라는 말의 어원이 바로 또 이제 이 투시, 투시아, 토스카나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토스카나를 소개하면서 이번 방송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예, 벌써 이 방송도 조회수가 21만이 넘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안 보신 분들은 명작입니다. 한번 꼭 챙겨보시고 이탈리아 여행을 준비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2025년 7월에 방송되었던 이탈리아 세계 테마기행 2편 제가 후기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또 가이드라는 본업이 있기 때문에 유튜버를 좀 자주 못해서 늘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좀 일정이 좀 많이 끝났어요. 끝났기 때문에 좀 여유가 생겼습니다. 뭔가 마음에, 몸도 이제 여유가 생겼죠. 그래서 이제 영상들을 가지고 좀 자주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 제 채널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시고 따뜻하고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차오 차오.